바이로 시작할게요. 아, 이상하다. 오늘 운이 안 좋네? 못됐네. 빌드업부터. 기분 굉장히 나쁜데요? 내가 갖고 싶었던 빌드업은 이 빌드업이야. 트런들 이성에다가 갱플랭크. 근데 C8 마법사 빌드업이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아, 좀 보상이 들어오는구만.
누가 먼저
아, 됐어. 이제 조금 세졌어. 이제 조금 숨통이 튀었다. 아, 갱플랭크가 한 거 해주는구만. 아, 이제 좀 살만하다. 아, 착하게 살기 잘했다. 헤헤헤. 뭐. 아, 쉣! 야, 어거지긴 했어. 여태까지 나 이거 3등도 말이 안 돼. 힘을 이렇게 줬는데 너무 어거지로 하긴 했어. 슬슬 내려갈까요? 김태호의 사근이대 피지컬! 텅텅텅텅. 야, 역시 근위대 블라디 지리는구만. 야, 이제 근위대 필요 없는데? 너무 많이 만들었어. 너무 많아. 근위대로 고물상 가면 100% 순방 되냐고요? 한 95%? 나도 이거 이번 판도 개망한 거야. 나 초반에 고물상 하나도 없이 그냥 생 무에서 시작했는데 피가 71이잖아.
사람마다 난 좋은 법.
자운이 미래다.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난 때로 해.
어씨, 존나 나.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이성장이 전혀 안 됐고.
이거나 먹어라!
아, 좆됐어. 그냥 팔렘룰. 아, 오늘 운이 왜 이래? 운이 너무 안 좋아. 여기서 럼블 먹으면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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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김태호 반등 왔다. 등장! 럼펌펌 등장!
에코까지 등장. 됐어. 잠가. 그래도 에코 이성이랑 코르키 이성은 하고 가야지. 야, 씨발, 코르키 죽어버렸는데 바로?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내 코르키 어디 갔어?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어머? 아, 지랄. 지랄! 다행이다. 와, 아, 좆된 줄 알았네. 아.
헌치맛 좀 봐라.
순방 확정인 것 같은데?
빵이야.
사실상 이거 지금부터 째서 구렙 가기에는 템포가 좀 늦거든?
나로 말해.
코르키 이성까지 찍어야 돼. 일단 코르키 이성만 찍어보자. 그 다음에 생각해. 코르키 이성 찍고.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아, 좆같냐 그냥. 아, 존나 화나네? 아, 그냥 가자. 그래요. 구렙까지 64원? <laughs> 못 가겠는데? 64원 든다는데요? 죄송한데 저 그지 새끼라서 <laughs> 64원이 없거든요?
걱정 마. 금방 끝.
아, 좀 떠라! 아이씨.
어디 두들겨 볼까? 다크슈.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이거나 먹어라.
아, 좀 떠라! 어? 진짜 그냥 기물 다 안 붙고 막 했는데 초밥에서 럼블 하나 먹고 반등각 제대로 아, 먹었네 씨발. 이게 다 크라운가드 형님 덕분에 아니겠습니까? 이게 다 크라운가드 형님의 은총을 받아가지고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 이혼 만들자고? 아니, 크라운가드.
좀 까다로울까?
상대 마법사 상징 2개?
다크슈.
진짜 존나 세네. 이거 삭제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저렇게 갱플한테 템 주는 거 하수. 갱플한테 템 주는 거 아니야. 차라리 럼블한테 주는 게 더 세지. 저렇게 탭을만 만드는 것도 하수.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그냥 파워가 다르잖아. 같은 덱인데. 캐릭이물로 3코스트 누가 써? 태호가 쓰던데. 아니 그거는 3코 2성이 아니잖아요. 데프트 형님이 고물상 할 때 갱플 템 많이 주신다고요? <laughs> 그랬어? 그런 거였어? 데카이 김태호의 7크라운 카드. 대회에서는 갱3 잘 봐. 아니 그러니까 갱플 3성이잖아. 갱플 2성을 누가 쓰냐고 value 딸리게. 갱플 2성을 똥냄새나게 누가 써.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이 아이. 아, 됐다. 아, 이제 자고 오면 1등이다. 서렌 안 쳤어? 등수대로 서렌 치라니까? 배치 봐야지. 어디가 배치 본 거야. 이건 무적 배치야, 무적 배치. 아니 배치 신 앞에서 그냥 어떻게 해도 이겨. 배치 왜 봄? 그냥 이기면 되는데? 7크라운 가드로? 7크라운드 쓰면, 7크라운 가드 쓰면 이기는데 배치 왜 봄?
덩크슛!
배치 왜 봄? 그냥 압도적으로 죽여버리는데. 크라운 가드 쓰면 그냥 <laughs> 이기는데 배치 왜 봄? 크라운 가드 8개 쓰면 이기는데 <laughs> 배치 왜 봄? 배치 왜 보냐고. 에코 체력이 2200이죠. 전투 시작하면 체력이 7600이 됩니다.
펀치 맛 좀 봐라.
<laughs> 가렌보다 되게 피가 많아요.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체력이 7600이 되는 마술을 시연하고 계십니다. 럼블한테 지팡이 넣어야겠다. 이거 지팡이 안 넣었다가 좆될 뻔했다. 배치 한번 봐줄게. 앨리스도 옮겨줘가지고 배치 볼게요. 앨리스도 체력이 7000이고요.
빵이야.
진지하게 배치 왜 보는데? 야, 압도적인 크라운 가드 템밸류로 이겨버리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고물상 할 때 8 크라운 가드 맞추면 이깁니다. <laughs> 근위대 먹고 8 크라운 가드 맞추면 이긴다고. <laughs>